그야말로 피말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응? 뭐지?
그러면 띵동 소리가 저희 사무실에 들리면 무조건 튀어가야 돼요. 하루에 진짜 백 차례 넘게 눌러요. 집에서도 띵동 벨소리가 들려요. 한 층? 응, 한 층이 들려요.
끊임없이 벨소리가 울린다는 공포의 사무실. 그리고 이곳을 매일 찾아오는 이가 있었습니다.
감자도 쪄달라, 고구마도 쪄달라, 뭐 부침개도 해라, 하다못해 냄새나고 홍어에도 다듬어라. 그냥 폭군이라고 생각해요. 내 말은 곧 하느님 말이다.
기빈 기빈이지 기방이지.
왜 자꾸 그렇게 말하냐? 말고. 아니, 안 한다고. 아니, 나는 지금 환자거든? 나 건드리기만 해요. 우리를 마치 몸종, 노비? 딱 그거예요.
삐뚤어진 권력이 낳은 한 왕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야, 이거 뭐죠?
감춰져 왔던 비밀을 세상에 알리기까지 많은 용기를 내야 했다는 은정 씨. 어렵게 구한 새 직장이었습니다.
나이가 있다 보니 어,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게 쉽지 않고요. 그리고 일단 적성에 맞는 일이에요. 일 자체로는 굉장히 보람된 일이거든요.
하지만 이곳은 다른 사무실과는 달랐습니다. 어디선가 들려온 벨소리에 직원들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했답니다.
그 띵동 소리가 들리면 사무실에서 어, 누구라도 뛰어들어가야 해요.
벨이 울리면 하던 일을 멈추고 재빨리 달려가야 했던 곳은 다름 아닌 지회장실이었습니다.
아니, 지금 호출벨로 직원을 부르는 거예요?
하루에 진짜 백 차례 넘게 눌러요. 시도 때도 없이 눌러서 이제 그 가면 정말 별것도 아닌 것들을 시켜요. 플러스 가보면 선풍기 눌러라.
에?
손에 들고 있던 휴지 버리면서 야, 휴지 저, 저 버려라.
야,
이 혼자서 아무것도 할 줄을 몰라요.
심부름하러 왔습니까?
이제 호출을 해서 들어갔더니 넥타이를 풀어주면서 야, 이거 좀 빨아와라. 응? 음식물이 묻었다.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는 순간에 야, 이거 음식물 네가 핥아먹어라. 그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 농담으로 한 말조차 그 말은 너무 모멸감이 들었거든요.
날이 거듭될수록 지회장의 요구사항은 늘어만 갔습니다.
어떤 날은 머리가 가렵다고 머리에 바르는 걸 사다 달라고 해서 헤어 에센스도 사다 드렸고요. 야, 내 칫솔이 더러워서 못 쓰겠다. 칫솔 바꿔라. 만보기가 필요하다고 만보기를 시켜드렸고요. 넥타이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넥타이도 제 개인적으로 주문해서 제가 결제해서 갖다 드렸고요.
에? 말이 됩니까, 저게?
차마 거절하기 어려워 자비로 물품을 사야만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회장님 무슨 일 때문에 부르셨냐고 그랬더니 신발을 벗으시면서 이걸 닦아오라는 거예요. 뭐 똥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너무 비참해서 진짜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참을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이곳에서 그의 말은 곧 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아.
야, 니네 옛날 같으면 다 총살감이다. 응? 너네는 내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면 된다. 응?
지회장실에는 이런 글귀가 붙어 있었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회장 말이면 무조건 따르라는 의미로 붙여뒀다고 합니다. 군말 없이 지회장의 말을 따라야 했던 곳은 경기도에 위치한 대한노인회 소속의 한 지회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지회장으로 선출된 이후 재선에 성공한 그는 다양한 지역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노인의 지회장으로서 우리 노인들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 시장에서 노인들한테 잘해주네. 우리 노인들 그 일에는 받을 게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그 미군 부대에서 헌병 일을 오래 하면서 약자들에게 굉장히 함부로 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요. 육십, 칠십 년대 그 사병 다루듯이 그러니까 그 개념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직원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자리에서든 늘 주인공이어야 했답니다.
행사가 이제 열렸는데 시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소개를 하잖아요.
네.
저기 시장님보다 먼저 본인은 소개시키지 않고 시장님 다음으로 소개를 시켰다고 난리를 치시는 거예요. 시장님이 와서 싹싹 빌었어요. 회장님, 아, 노여워하지 마시, 아우 죄송하다고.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네. 표심 때문에. 노인 표심. 노인 표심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시의 시장님께서 오셔가지고 빌었다니까요. 싹싹.
그중에서도 가장 신경 써야 하는 업무는 지회장의 사모를 모시는 일이었다는데요.
기빈, 기빈이지, 기왕이지. 그게 대통령 하면 영부인 따라 하잖아요.
네.
그런 스타일.
지회를 회장님하고 똑같이 출근하세요.
그분도 직원이에요?
아니죠. 회장님 사모님이에요. 지회장님 사모님.
뭐 그렇지 뭐 회의를 하거나 뭐 야외를 가거나 뭐 행사할 때는 그 사모님이 항상 따라가 좌석에 배치돼 있어. 저희는 매일 출근해가지고 그 두 명의 지회장을 모시는 거죠.
오 년간 지회장의 그림자처럼 함께했다는 사모. 부부의 출퇴근은 기사의 몫입니다.
아.
그리고 또 내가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아침에 이제 출근시키러 가잖아요.
네.
저 차 타 문 열고 닫아주고 그런 거 다 해야 돼, 기사가. 그 정도야. 그거 안 하면은 그것도 안 하고 뭐 하냐고 그래요. 왕이라 돼, 왕.
왕.
응, 대접 안 해주면은 폭군으로 변했다가.
네.
야, 직원들은 진짜 아침부터 정신없겠어요.
사무실도 덩달아 분주해집니다.
지회장님하고 사모님 오신대 그러면 이제 거기 서 있다가 오시면 아우 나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인사를 해요.
여직원들이 특히 신경 써야 할 건 압력밥솥과 감자였습니다.
코로나 때는 이제 여직원 두 명이 한 두 달 정도 전기 압력밥솥 말고 그냥 일반 불에 하는 압력밥솥이 그런 밥을 좋아하신다고 해서 일부러 거, 압력밥솥 사서 거기다가 밥을 해드리고.
그 입맛을 맞추기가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랍니다.
아니 진짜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건?
말이 안 나오네요.
한 세네 시면 항상 간식을 해서 받쳐야 돼요. 근데 이제 한 날은 감자가 왜 이렇게 오늘 딱딱해? 뭐 그러더군요. 그랬더니
참 감자 누가 쪘어?
과장이랑 가 돌린 거고요.
그거를 아주 껍질이 두꺼워서 나는 그 속만 파먹었어.
네. 사모님 전자레인지 뭐 하라고 하셨다면서요?
어, 아니 그 전자레인지 구우면 맛있다고 그랬지 내가. 근데 아니 오늘 챙겨서 그 내일은 삶아줘 그럼.
아.
게다가 지회의 일정표를 보면 사모의 병원 일정이 공식적으로 기록돼 있습니다.
아니 이런 것도 다 업무용 차로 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야.
직원들을 종처럼 부렸다는 지회장 부부. 지회는 마치 그들만의 왕국 같았답니다. 지회장의 입장을 듣기 위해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이곳 저곳에서 지회장의 흔적을 쉽게 볼 수 있었는데요.
지회장 안 나온 사진이 더 찾기가 더 힘든 것 같은데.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운 게시판에는 그의 업적을 담은 사진들이 빼곡합니다.
노인의 활동보다는 지회장 홍보 활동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이제 지회장 부부의 대답을 들을 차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문 뒤로 모습을 감춘 남자, 지회장입니다.
어, 여기 회장님 계시네요?
아유, 회장님 여기 사진 다 걸려있는데.
아니, 다 걸려있어. 지금 회의를 해서 안 해. 아니, 회의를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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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안 할 거예요. 아니, 안 한다고. 아니, 안 한다고요. 잠시만요. 아니, 아니. 나는 지금 환자거든. 나 건드리기만 해요.
아니, 뭐 건드리긴 뭘 건드려요.
하지 마라.
아니, 지금 힘 너무 세신데요. 아니, 힘을 저보다 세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야.
문 잠그셨는데?
우리의 방문이 그들에게는 몹시 불편한가 봅니다.
아유, 세 시간이나.
한참을 기다려도 문은 열리지 않았는데요. 이때 한 남자가 나와 제작진을 찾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되세요?
아니, 경로당 회장님이세요?
경로당 회장님.
지회장에 대해 뭔가 해줄 말이 있는 걸까?
많은 그죠. 누가 모략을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은 서로가 싸면 서운해요. 그렇죠?
응? 차분하게 좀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라고요. 내가 이러는 거는. 왜냐면 아니 그걸 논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게 내가
우리가 이 분란을 일으킨 게 아니라니까요. 회장님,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이 일이 어떻게 끝나겠어요?
이게 아니 뭐예요? 조급하게 하지 말고 좀 참 좀 기다리란 말이죠.
참고 기다려라.
지들이 나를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공공연히 얘기를 하고 다니세요.
모르는가 그러면 알 거 아닙니까? 이 까만 게 하얀 걸 씌운다고 이 하얗게 되는 건 아니잖아.
네. 네. 그렇죠.
조금 벗기면 하얀 검은 거 아니야.
그렇죠. 네.
이 원리만 얘기했잖아. 내가 그, 이거는 깊이 얘기하면 복잡해.
제작진이 자리를 떠나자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지회장, 그리고 뒤이어 사모가 나옵니다. 차에 탄 지회장은 직원의 인사를 받으며 유유히 이곳을 떠납니다.
아, 제작진을 좀 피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직원들은 왜 이제껏 참아왔던 걸까?
재계약, 재계약, 재계약.
재계약 안 할래? 그래요. 너 일하기 싫어?
이제 일 년 계약직이어서 저희가 이제 나이 많다는 그 이유 하나로 너희는 이제 갈 데도 없다. 인사권은 지회장한테 있는데 내가 니네를 응? 내보내려면 언제든지 내보낼 수 있다고 그렇게 협박했거든요.
그것도 사, 사모님한테도 잘 보여야 되고 사모님한테 너무 잘 못한다. 잘, 잘 못 보이면 계약 연장을 안, 안 해줘요.
그때 그 전화를 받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하루에도 수십 번 더 생각한다는 지연 씨.
회장님이 전화를 하셨어요. 목욕탕으로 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좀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차를 타서 저는 이제 당연히 이제 저희 사무실로 가는 줄 알고 그러고 있었는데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저기에서 우리 잠깐 쉬었다 갈래? 이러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모텔인 거예요. 그래서
예?
에?
어, 저 그럴 생각 없다고 빨리 출근해야 된다고 했더니 갑자기 저를 이렇게 얼굴을 확 끌어다니더니 볼에다 뽀뽀를 하시면서 막 강제로 입에다 뽀뽀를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남이 알까봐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다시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힘든 기억입니다.
아이고 참 진짜.
하지만 악몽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야, 너나 나나 이제 나이 뭐 똑같다. 회장님하고 저하고 아버지 뻘인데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어요? 그랬더니 밥 저녁 먹고 술 한잔하고 노래방 가고 입도 한번 맞춰봐야 하지 않겠니? 막 그 말씀을 몇 번을 하시는 거예요. 잘못됐다는 조차도 뉘우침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국 용기를 내 지회장에게 사과를 요구했다는데요.
나는, 나는 그래서 난 얘를 갖다가 너무 나를 내가 믿는 사람이라고 그냥 나 그냥 얘한테 너무 좋아하니까 아 그냥 마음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볼에다 뽀뽀하고 그러시니까 제가 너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또 주부이기도 하고 애 엄마인데 네, 저한테 사과 한마디 해주시면 제가 그래도
어, 그래. 아, 그럼, 그럼 뭐, 안 되는 게 진리 말도 하게 되면.
네, 아니고 사모님 안 계시는데 또 회장님이 돌발 행동을 하시니까 제가 어쩔
또 그것도 마누라인데 그런 이야기를 난 못해주고 돼.
아.
악몽 같은 현실을 사는 직원만 해도 여럿입니다.
여직원끼리 얘기하다가 나도 그런 일 있었어, 나도 그런 일 있었어 이렇게 해서 저희가 알기로는 다섯 명이 있었어요.
아, 참.
지워버리고 싶은 기억이랍니다. 문이 닫힌 지회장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때는 몰랐답니다.
노인 성인식 개선 사업이라고 제가 저희 팀에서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야, 네가 그렇게 성교육을 잘한다며. 너 나한테 일단 성교육 해봐. 너 나한테 성교육 해보고. 그때는 정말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러더니 내가 팔십이 넘어서 남자 구실을 못한다. 근데 수원에 가면 열다섯 살, 열여섯 살짜리가 하면 된다. 야, 니는 그걸 어찌 생각하노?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깜짝 놀라고 쳐, 이렇게 쳐다보니까 이쪽 팔, 오른쪽 팔을 저한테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가, 이렇게 당기려고 이렇게 감더라고요. 그러니까 나 순간 팍 뜯어 밀었죠. 근데
결국 지난 시월 지회장의 성추행 행각을 고발하기 위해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제라도 모든 것을 바로잡고 싶답니다.
제일 처음 성추행을 당한 게 이천십구 년 구월이었고요. 혼자인 줄 알았어요. 정말 저 혼자 당하는 줄 알았고요. 어, 제가 이 자리가 너무너무 음, 쉽지가 않아요. 너무 힘들고 작전실에서 다리도 막 비비고 얼굴도 만지고 뭐 손도 만지고 뭐 이런 상황들이 자꾸만 반복이 됐고.
문제는 성추행 문제가 제기된 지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아직까지 해결된 게 없다는 겁니다.
아니, 사과도 안 했는데 무슨 사과를 받아줍니까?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지회장이나 지회에 피해가 가는 것을 막으려는 것 같아요.
보조금을 지급하는 시에서는 이에 대해 어떤 입장일까?
보조금 운영비 이억 육천 지원하고 있는데 거기에 따른 감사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이외에 뭐 지금 성희롱이라든가 직원 갑질 논란이라든가 거기 사무국 운영에 관한 부분들은 네. 저희가 아무것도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권한법이 바뀌기 때문에.
대한노인회 측에서는 대책을 세우고 있는 걸까? 상급 관청인 경기도연합회를 찾아갔습니다.
분리 조치에 관해서는 저희들이 저 분리를 하더라, 하도록 했고. 하도록 했다고요? 그렇죠.
같은 그 거기에 있던 계시던데.
아니 그거는 이제 뭐 복도 같은 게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분리에 관한 부분은 명확하게 어떻게 분리하라는 내용까지는 없어요. 직무대행 체제로의 권고도 했었어요.
예.
다만 그런 부분들은 지회에서 처리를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뭐 그렇게 지시했다고 해서 또 그걸 그대로 따라야 되는 건 아니다 보니까.
결국 참다 못한 시민들은 릴레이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즉각 사퇴하라! 얼마나 답답하면 시민까지 나섰겠어요.
노인회 회장님이 사퇴하고 사과를 하는 게 맞는데 지금도 전혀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회유와 이 차 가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 때문에 우리 검찰의 강력한 그 구속 기소를 좀 요구를 통해서 좀 사퇴를 이끌어내려는 거죠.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는 지회장. 성추행 의혹에 대해 묻기 위해 그의 집을 찾아가던 중 지회에서 만난 경로당 회장을 만나게 된 제작진.
어, 왔어! 안녕하세요. 왔어!
이때 지회장이 등장합니다.
어?
회장님.
응? 아유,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그러니까, 아유, 자꾸 지금 신경 많이 쓰시고 그러니까. 왜 자꾸 그러지 말아. 내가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필요 없어.
건강이 좋지 않답니다.
어려워가지고.
잘 돌아다니시는 거 아닙니까? 저 정도면?
안 해봤다는 데는
회장님, 잠시만 이야기 좀 나눌 수 없을까요? 네. 아니, 저희가 몸 안 아프.
오만
지금 그 모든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부인하시는 건가요?
아니, 잠깐만. 자꾸 쿵짝짝 굴지 말고. 아니, 얘기를. 왜, 왜, 왜? 내가 선생님, 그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세요. 사모님!
이때 따라 올라오던 사모가 제작진을 보더니 급히 방향을 돌립니다.
알겠습니다. 뭐 얘기 회장님이 지금 몸이 안 좋으시면 사모님이라도 좀 해주세요.
분들.
사모님도 이야기가 많던데요.
지금 뭐 갑질 논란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시죠. 이거는 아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사모님.
사실은 당연히 처벌 받아야지. 그거는 그러니까 수사를 결과에 의해서 이제 이게 나타날 거 아니에요. 정말 내가 걱정하는 거는 나이를 잡순 양반이 이제 쓰러질 게.
두 사람을 일단 첫째로는 좀 안 봤으면 좋겠고 목소리를 좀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 사과를 받고 싶어요.
지역 노인을 대표하는 어른으로 최선을 다했다는 지회장. 하지만 그 뒤에는 오 년간 묵묵히 견뎌야 했던 직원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 간절한 목소리에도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